전도서 11장 1절로 4절에 6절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전도서 11장 1절부터 6절까지 함께 합독하도록 합니다. 예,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누어 줄지어다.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할런지 네가 알지 못함이니라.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며 나무가 남으로나 북으로나 쓰러지면 그 쓰러진 곳에 그냥 있으리라. 풍세를 살펴보는 자는 파종하지 못할 것이요 구름만 바라보는 자는 거두지 못하리라. 바람의 길이 어떠함과 아이 밴 자의 태에서 뼈가 어떻게 자라는지를 네가 알지 못함같이 만사를 청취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네가 알지 못하느니라. 너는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도 손을 놓지 말라. 이것이 잘 될는지 저것이 잘 될는지 혹 둘이 다 잘 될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아멘. 자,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내일을 위한 오늘이라고 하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 기도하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당장의 어떤 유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미래적인 열매를 위해서 지금 어떻게 행동하고 살아야 되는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열매 맺는 수확이 있는 내일을 위해서 오늘을 보람있고 알차게 보내야 되는데 오늘을 어떻게 살아낼 것인가에 관한 내용입니다. 막연히 미래에 좋은 일이 생겼으면 좋겠다, 그냥 감나무에서 감이 떨어지기를 기다리는 그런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 말고 보다 나은 내일을 위해서 보다 알찬 오늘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자, 첫 번째 1절 보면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떡을 물 위에 던진다는 것은 헛된 일처럼 보이고 버리는 것처럼 낭비처럼 보여지지요. 그러나 이것은 떡을 먹을 것을 정말 우리에게 소중한 겁니다. 있어야 될 것을 물 위에 던진다는 것은 나눈다는 것입니다. 베푼다는 거죠. 어떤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섬긴다는 것입니다. 당장은 손해보고 낭비고 지출 항목의 기록이 돼야 되겠지만, 그러나 여러 날 후에 도로 찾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지출이 아니라 어떤 면에서는 투자가 될 수도 있고, 어떤 면에서는 저축이 될 수도 있고, 어떤 면에서는 심는 그런 의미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의 열매를 위해서는 내가 아끼고 가지고 누리는 것으로 열매 맺는 것이 아니라 나누는 것입니다. 베푸는 것입니다. 섬기는 것입니다. 오늘을 그렇게 살 때 열매 있는 그런 삶이 된다는 거죠. 2절에 좀 더 구체적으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누어 줄지어다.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하는지 네가 알지 못함이니라. 자, 나중에 할게, 다음에 할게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 땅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른다는 거죠. 지금 있다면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눠라. 나중에 다음에 이렇게 하지 말고 다음에는 그때 가서 또 그 상황이 어떻게 바뀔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 해라, 그런 뜻입니다. 자, 두 번째는 3절에 보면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며 나무가 남으로나 북으로나 쓰러지면 그 쓰러진 곳에 그냥 있으리라. 자, 이게 무슨 말일까요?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당연히 비가 오겠죠. 또 나무가 남쪽으로 이게 쓰러져 있어, 큰 고목이 썩어서 쓰러져 있고 북쪽으로 또 쓰러져 있으면 그 쓰러진 곳에 그냥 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의미냐 하면 우리에게 주어진 일상을 그대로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내가 북으로 쓰러져 있으면 그대로 있으라는 거예요. 남으로 쓰러져 있으면 그대로 있으라는 거예요. 내가 가난에 처해 있으면 그 가난 가운데 있으라는 거예요. 부유함에 처해 있으면 부유함 속에 있으라는 거예요. 구름에 비가 있으면, 비가 있다는 것은 이제 구름에 비구름이라는 얘기죠. 때가 되면 그냥 비가 오는 거예요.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 하면 우리의 일상을 인정하고 그 일상을 누리라는 거예요. 나는 왜 나무가 꺾여져가 이렇게 누워있지? 나무는 불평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비를 품은 구름이 왜 이 비를 내가 땅에 쏟아야지? 이렇게 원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비를 머금고 있으면 그냥 땅에 쏟는 거죠. 주어진 환경과 상황을 인정하고 그 상황에서 기쁨과 감사함으로 누려라. 불평하지 말고 원망하지 말고 그런 뜻입니다.
내일을 위해서 우리가 그냥 운명론자가 돼서 내 팔자는 이거야 뭐 이렇게 살라는 것은 아닙니다. 내 삶을, 내 일상을 인정하고 누린다는 의미는 그 속에서 감사를 발견하고 기쁨을 발견하고 또 하나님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지금은 이렇게 남이나 북으로 나무가 썰어 있지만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이곳에서 새로운 싹이 나서 또 다른 거목이 될 거야, 이런 희망과 소망과 믿음을 가지고 주어진 삶 속에서 기쁨과 감사함으로 그 자리를 떠나지 말고 피하지 말고 끝까지 지키라는 거예요. 그럴 때 열매 맺는 내일이 보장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 좀 더 구체적으로 4절에 보면, 4절 5절 보면 풍세를 살펴보는 자는 파종하지 못할 것이요. 이제 바람이 씨를 뿌리는데 바람을 보고 있는 사람은 못 뿌린다는 거예요. 왜? 바람이 불면 씨가 날려가니까 바람이 잠잠한 후에 뿌려야지, 이렇게 생각하니까 파종을 못하고, 구름만 바라보는 자는 거두지 못하리라. 구름을 보니까 비 올 것 같아요. 추수 지금 하면 안 되겠다. 비 올 것 같으니까 비가 온 뒤에 또는 비가 지나간 뒤에 해야지, 이러면 또 못한다는 거예요. 5절에 보면 4절까지만 보겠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불평하지 말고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라는 것입니다. 이것 때문에 못하고 저것 때문에 못하고 여러 가지 이유와 핑계대지 말고, 오늘 너무 바람이 불어서 파종 못하고, 또 구름이 껴서 비 올 것 같아서 추수 못하고, 또 날이 너무 추워서 못하고 뭐 못하고 뭐 이러면 아무것도 못한다는 거예요. 물론 비유적으로 말씀하는 거지요. 우리 삶에 이유 없는 무덤 없다고 다 환경과 형편이 있습니다. 시간이 넘쳐나서 교회 와서 기도하는 것도 아니고, 돈이 뭐 넘쳐나서 헌금하고 섬기고 베푸는 건 아니잖아요. 또 할 일이 없어서 성경 보고 예배 드리는 거 아니잖아요. 다 바쁘고 없고 부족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또 예배 드리고 기도하고 말씀 보는 거지요. 어떤 분들은 저보고 그래요. 목사님, 교회 가서 기도해야 되는데 너무 바빠서.
근데 그거 바쁘다는 거 다 거짓말이에요. 집에 가면 TV 보고 있고요. 퇴근하고 친구 만나고 사람들 만나고 커피 마시고 다 해요. 다 핑계. 바쁘다는 생각 때문에 뭘 못하는 거예요. 못하는 거예요. 그걸 얘기하는 것입니다. 핑계 대지 말고 이유 대지 말고 지금 주어진 상황 속에서 최선을 다하면, 지금은 좀 힘들고 하고 싶은 일 못해서 좀 아쉬움이 있겠죠. 그러나 그것이 쌓여서 보람찬 내일을 만들어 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울며 씨를 뿌리러 가는 자는 정녕 기쁨으로 단을 가지고 돌아온다는 말씀이 있는 것처럼, 지금 바람이 불어도 비가 와도 씨를 뿌리고 추수를 해야 기쁨으로 단을 거둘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 5절 6절을 보면 바람의 길이 어떠함과 아이 밴 자의 태에서 뼈가 어떻게 자라는지를 내가 알지 못함같이. 자, 이런 걸 우리가 모르잖아요. 아무리 똑똑하고 세상의 지혜자라고 해도 바람의 길이 어디로 바람이 부는지 모르잖아요. 또 아이의 뼈가 어떻게 자라는지 그 누가 알겠습니까? 자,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내가 알지 못하느니라. 자, 안다고 큰 소리 치고 이건 이래야 돼, 저건 저래야 돼, 그렇게 교만하게 아는 척 하지 말라는 거예요. 겸손하라는 것입니다. 자, 6절도 계속해서 보면 너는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도 손을 놓지 말라. 이것이 잘 될는지 저것이 잘 될는지 혹은 둘이 다 잘 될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이게 뭐냐면 계속해서 알지 못한다. 5절에도 6절에도 알지 못한다. 우리의 어리석음을 지적하는 것입니다. 안다고 좀 경험했다고 이건 이래 저건 저래 그렇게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겸손하라는 의미는 반대로 뒤집어 보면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전도자는 이런 10장과 11장을 통해서 피라미드 구조처럼 우리의 일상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를 점점 얘기하면서 점점 초점을 하나님께로 맞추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내일부터 이제 12장까지 이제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또 신앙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세상 모든 보험사에 대해서 알지 못하기 때문에 헛되다, 허무하다, 내 마음대로 안 된다, 다 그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인생 만사 새옹지마다 누가 한치 앞을 알 수가 있겠냐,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헛되고 헛되니 헛되고 헛되며 모든 것이 헛되도다, 이렇게 탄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헛된 것처럼 보이는 이 세상을 하나님이 주관하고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고 있다는 사실을 사람들이 모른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당연히 모르고 또 당연히 지혜와 지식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경륜 앞에 겸손히 무릎을 꿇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총명으로 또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삶을 살아갈 때에 보람 있는 인생, 풍성한 열매가 있는 내일을 만들어 갈 수가 있다 하는 것을 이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에 대해서는 좀 더 자세하게 내일부터 말씀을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될 기도의 제목은 2022년을 시작하면서 올해는 좀 더 나아졌으면 좋겠다. 또 여러 가지 희망과 기대가 있을 줄로 압니다. 근데 그 희망과 기대를 성취하기 위해서는 오늘을 어떻게 살아내는가에 따라서 그 결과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오늘을 이 네 가지 신앙의 원리를 전도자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마음에 새기고 이 하나님께서 이 전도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이 인생의 비밀을 우리가 깨닫고 나누고 일상을 누리고 불평하지 말고 어떤 곳에 어떤 환경에 있든지 간에 최선을 다해서 살고 결론적으로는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그런 삶을 살아낼 때야 비로소 이런 좋은 결과를 맺을 수 있다 하는 것을 마음에 다시 한번 새기시고 오늘 한 가지 한 가지 함께 말씀으로 기도하고 또 이렇게 살지 못했던 것을 회개하고 이렇게 살아낼 수 있는 은혜와 능력을 허락해 달라고 주님 앞에 겸손히 간구하면서 하루하루 의미 있고 보람차고 열매 있는 그런 일상을 살아낼 수 있도록 다시 한번 헌신하고 결단하는 이 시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고 함께 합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